좋은 아침이야, 귀염둥이. 너라면 이 일들을 해낼 수 있을 거야. 물론 해결할 수 없는 일이 생기면 날 불러. 언제 온 거야? 난 잠깐 딴 생각 중이었어. 어머, <laughs> 나 걱정해주는 거야, 귀염둥이? 완전 감동인데? 걱정 마. 여기가 무척 마음에 들어. 없어. 귀염둥이가 직접 지은 곳이라 특별하게 느껴지는걸? 내가 옆에서 이것저것 지적하면 네 창의력과 운치가 반감될 거야. 그런 꼴은 보고 싶지 않아. 원하던 바야. 도서관 일이나 포션 조제 일만 아니라면 이렇게 매일 너와 수다나 떨면서 지내고 싶어. 특별한 포션이라. 아, 섬유의 촉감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포션을 조제했어. 달콤한 향기를 유지해주는 방향제도 만들었고. <laughs> 무척 마음에 들어. 근데 기사단에서 쓸만한 것들은 아니야. 그냥 내가 만들고 싶어서 만든 거지. 설마 너랑 알고 지낸 뒤부터 집 꾸미기에 관심이 많아졌나? 예전이랑 비슷해. 책을 빌려놓고 반납하지 않는 사람들이 좀 줄긴 했어. 자유의 도시 사람들에게 시간 개념이 생긴 것 같아서 마음이 놓이네. 그래도 모든 사람이 귀염둥이 너처럼 기특하길 바라는 건 사치지. <laughs> 얼굴이 빨개진 게 진짜 귀엽네. 너와 함께 애프터눈 티를 즐기고 싶어. 일몰 열매티나 로즈티로 말이야. 디저트는 어떤 케이크가 좋아? 넌 까탈스럽지 않아서 같이 지내기 편해. 근데 이번엔 내가 직접 만들고 싶어. 아, <laughs> 들켰네. 내가 마음만 먹으면 못 만드는 게 없거든. 단지 이런 일에 힘을 쓰는 건 낭비라고 생각했거든. 하지만 대상이 너라면 이야기는 달라지지. 역시 네 취향을 미리 물어보지 말고 다 만든 다음 서프라이즈를 주는 게 좋았으려나? 넌 점점 sweet해지는구나, 귀염둥이. 그럼 어디 준비를 해볼까? 널 실망시킬 순 없지. 잘 자, 귀염둥이. 난 너무 졸려. 밤이 돼도 이렇게 쌩쌩한 네가 부러운걸. 푹 자렴.